어머니 그러면은 내년에 어떤 품종 가실 건지, 그러니까 시범포로 들어가는 시범 품종들 제외하고 그거는 제가 이십 가지를 기존에 판매되고 있는 품종들까지 전부 다 해서 해보고 싶었던 거, 제가 추천 안 하지만 해보고 싶었던 거 있으실 거 아니에요.
예. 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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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면은 요즘 뭐 유튜브니 어디다 뭐 이게 좋다 저게 좋다 하는 것들 있잖아요.
예. 예. 예.
식요가 아니라 실제 판매되고 있는 품종 중에서 한번 해보고 싶은 거는 제가 지원을 해드릴 테니까 그거 이십 가지는 제가 세팅을 맞춰드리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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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주, 예.
어머, 어머님 농사.
그러니까 작년에는 이제 올해는 이제 소뿔을 주력으로 했잖아요.
네네.
근데 내년에는 비알 투투투, 예, 그거 농사의 여신 그거랑 아까 계속 언급해드렸던, 해, 언급해 주, 내가 제가 언급하고도 대표님도 언급했던 그 골드바이오 구십구 넘버 나인 그거 두 가지를 저희가 주력으로 하려고 하고 있어요.
투투투. 네네. 네. 네.
강별이, 강별이도 이제 좀 해서 어떤 분이 하우스 하, 하신다고 저한테 그 연세 좀 많이 드셨어요. 근데 막 저한테 제발 제발 사백 개만 해달래요.
예. <laughs>
<laughs> 제발 모종을 좀 해달래요.
예. 아, 예.
저는 원래 모종 판매는 안 하시는, 안 하는데 그분한테는 그냥 해드리려고 해요.
예, 예. 아,
왜냐면 연세도 드셨고 또 그분이 하우스에 하는데 이번에 그걸 심으셨더라고요. 아무거나.
아, 아무거나.
예, 아무거나 뭐 심으셨어요? 그 물로 그냥 거기서 주는 대로 했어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얼마 주고 사셨어요? 그러니까 삼백 원 주고 샀대요.
아, 그러면은, 예.
그러면 딱 답 나오잖아요. 삼백 원 주고 샀다고 하면. 그래서 그렇죠.
피하게.
그래서 하우스에 그 비알게를 해서 그래 보니까 가, 제가 한번 가서 보니까 하우스인데도 저희 터널보다 더, 덜 달렸더라고요.
어, 예.
한참 때 가서 보니까.
예.
그래서 그분한테 뭐 씨알아비아 아유 우리 터널보다 덜 달렸슈 이러면 또 노인분 또 연세 드신 분 또 또 저 모으잖아요.
아, 짜증나죠, 사실.
속상하실까봐. 예, 예. 그래서 아우 잘 달렸네요.
<laughs>
그런데 품종은 그러니까 얼마 주고 사셨냐, 삼백 원 주고 샀다고 하길래 아 그러면 내년에는 하우스에 맞는 품종을 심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랬어요.
예. 예.
그분도 제가 이제 농, 농사 잘 짓는다는 거 알고 아 그러잖아도 우리 집에다 부탁하려 했는데 없다고 해가지고 그냥 다른 데서 샀다고 그러시면서 그러면서 내년에 진짜 사백 개만 꼭 좀 해주면 안 되겠냐고 진짜 간곡히 또 그러면 제가 사백 개 해드리겠다.
예.
그래서 이제 그분한테는 이제 강별이를
예, 예.
모종을 해서 그분 이제 하우스에다가 심으실 수 있게.
네. 네.
이제 강별이는 하우스에 심으면 엄청 좋을 것 같아요. 걔도 진짜 순머지가 없어요.
예.
그리고 엄청 잘 달리고 착과량 좋고, 그리고 걔가 건각 품질이 좋아요.
한국씨도 특징이죠. 예.
예, 건각 품질이 엄청 좋아요. 걔는 진짜 이렇게 말리면 막 장판처럼 나와요.
예.
장판. 그, 그, 저기 뭐, 그리고 강별이가 약간 특색이 얘가 이제 딱 이게 각이 져 있어요.
예.
미세하게.
예.
그래가지고 딱 걔 강별이를 딱 보면, 아, 얘 강별이다. 이렇게 느낄 수 있을 정도로. 그래서 건각 품질이 좋아서 그거를 이제 심어서 이제 그분 모종으로 한번 시범적으로, 그래도 또 하우스 시범적으로 그거 이제 심을 거고, 제가 올처럼 한 육천삼백 개 정도 하면 거기에서 이제 더 오래 좋았던 품종 한 두어 가지 품종을 더 하고 싶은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천오백 개밖에 안 하니까 그냥 구구랑, 아, 넘버, 골드바이어 넘버 나인이랑 비알 투투투 농사의 여신이랑 예, 천 개 정도씩 이렇게 하고, 시범포는 이번에 백 개씩 하니까 어, 예, 백 개씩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보니까.
예. 예. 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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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요? 오십 개도 충분합니다.
예, 오십 개씩을 하던, 그렇지.
그러면은 오십 개씩 하면 열 품종. 네.
그렇죠. 한, 아니, 그럼, 그럼 비알 투투투랑 농사여, 아니, 저기, 나, 넘버 나인을 줄이더라도 시범포를 해야 돼요.
알겠습니다.
<laughs> 이십 분종 하면 오십 개, 한 삼십 개씩 하면 안 돼요?
아, 뭐 아무 상관없습니다. 열 개씩 하셔도 되고 다섯, 다섯 개도 괜찮아요.
아, 제가 보니까, 어, 제가 보니까 한 이십 개씩만 해도 그 품종의 특성은 다 볼 수 있겠더라고요.
네. 그럼요.
저는 몰라서 백 개씩 했는데,
지금 저 끝에서 어머님 자리까지 있는 자리가 한 열다섯 개? 스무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네 개씩 심었으니까 스물, 스물네 개? 열 발 스물네 개.
예, 그러니까 여기까지 하면 딱 한 삼십 개 정도 되니까 요 정도면은 충분히 다 보죠.
예, 예, 삼십 개. 예, 예. 예, 충분해요. 예.
예.
그래서 그거는 이제 삼십, 아, 삼십 품종, 서른 품종 정도만.
예. 종자 회사에서 고추 그 품종 선발하러 갈 때 보통 세 개에서 네 개 단위로 끊어요.
네. 네. 아, 그래요?
예.
그거는 너무 변별력이 없지 않을까요?
아, 그 이 반복, 삼 반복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열 가지 품종을 그렇게 해서 세 개씩 놓고, 다시 또 여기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이 또 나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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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도 괜찮겠네.
그렇게 두 번 하면 이 반복이고, 세 번 하면 세 반복이에요. 왜냐면 밭자리, 자리마다 다르잖아요. 이, 다를 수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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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 밭자리여도 좋은 자리, 나쁜 자리. 그래서 보통은 좀 꼼꼼하게 하는 데는 삼 반복, 그냥 어지간히 하는 데들은 이 반복 이렇게 해요.
음. 아, 괜찮겠네요.
그게 막 이게 순차적으로 하기도 하고, 이렇게 골마다, 그래서 다섯 가지면은 일, 이, 삼, 사, 오, 다시 일, 이, 삼, 사, 오 이런 식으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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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다 고르게 들어가잖아요. 근데 그렇게까지 하실 필요는 없고, 이거는 사실 어머님 입장에서는 뭐냐, 저야 장사 속이지만 장사꾼이고 상술이고, <laughs> 근데 어머님 입장에서는 이거는 사실 공유 목적으로 하시는 거잖아요.
음, 음. 그렇게, 그러면은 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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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음, 예, 그쵸.
네. 그리고 재미, 재미도 있으시고.
아, 재미도 있지만 이거를 해가지고 이제 괜찮은 품종을 이제 제가 제 나름으로 제 마음속으로 선별할 수 있다는 것도 이것도 굉장한 쾌거더라고요.
네.
왜냐면 이렇게 안 하면 저는 또 대표님이 좋다는 품종, 대표님 내년엔 뭐가 뭐 심을까요? 뭐가 좋대요? 그러면은 이제 뭐 예를 들어 대풍이 좋아요 뭐 이런 식으로 말하면 우리 나는 백 퍼센트 믿고 그냥 대풍을 심잖아요.
네.
올해도 이제 대풍이 좋다고 해가지고 다른 분들 종자 좀 이제 구입해달라 하시면 다 대풍으로 다 소개시켜 드렸단 말이에요.
예.
<laughs> 근데 이제 저기 내년 같은 경우는 내가 이제 비알 투투투랑 그 넘버나인이랑 강별이 뭐 이런 애들을 이제 해서 좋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그분들이 이제 이제 앞으로는 제가 농사 잘 짓는다고 뭐가 좋냐고 물어봐요. 그러면은 저는 사실대로 예, 저희 밭에서는 뭐뭐뭐가 좋았다 이렇게 말하면 그분들을 뭐 선택은 본인이 해야죠.
예.
아무래도.
사실 이십 분포도 제가 원하는 품종이 있잖아요.
예. 예.
어머님이 언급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거.
예, 예.
근데 제가 이거 언급해달라고 하신 거 없잖아요.
없어요, 없어요. 그냥 제가 저, 제 마음, 제가 이제 제 마음속으로 굉장히, 아까 제가 제, 제가 좋아하는 품종 특성을 말했잖아요.
그냥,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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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품종 특성을 막 세 번, 네 번 무진장 찍었어요.
그래도 저는 한 오십 가지 중에서 제가 언급했으면 좋겠다는 품종이 다섯 가지면은 최소한 두 가지는 나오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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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왜냐면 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보는 눈이 사실 다 비슷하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예상했던 것들은 강별, 그리고 예상 못했던 거는 투투투.
예. 예. 예.
사실 예상을 못했었어요.
아, 그랬었어요?
근데 언급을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언급이 안 된 것도 몇 가지 있고.
예. 아, 아,
그러니까 이십원포와 그 농사여신 채널에 나오는 내용들은 제 손을 떠났어요.
예.
<laughs> 그러니까
<laughs> 저는 제 마음대로예요.
어, 네.
제가 좋아하는, 예, 제가 이렇게 좋다고 생각하면 이제 여러 번 찍어요.
네.
그리고 이제 그게 아무리 남들이 좋다고 해도, 아, 제 마음에 안 들어요. 그러면은 아무래도 안 찍게 되더라고요.
맞아. 아, 순환복합.